슬라이드 글라스와 커버 글라스를 준비합니다. 그리고 이것은 자주 달개비 잎인데요. 뒷면과 앞면을 비교해보면 뒷면이 색이 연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뒷면이 앞면보다 공변세포가 더 많기 때문에 뒷면의 표피를 얇게 벗기겠습니다. 먼저 칼로 살짝 흠집을 내줍니다. 그리고 불투명한 흰색 막이 표피가 떨어지도록 벗깁니다. 표피가 나온 부분을 잘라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 올리고 물을 한 방울 떨어뜨린 후에 커버 글라스를 덮고 물기를 살짝 닦은 후 관찰합니다.